자, 그러면 지금부터 노무현 대통령의 대국민 인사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뜸을 들이시는 것 같은데요.
자, 시작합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사흘간 평양을 방문합니다. 취임 전후에 긴박했던 상황을 생각해보면 이제 한반도 정세나 남북관계가 정상회담을 열 수 있을 만큼 변화했다는 사실이 참으로 다행스럽고 기쁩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참여정부의 대북 정책을 믿고 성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 정상회담은 좀 더 차분하고 실용적인 회담으로 이끌어가고 싶습니다. 지난 2000년 정상회담이 남북관계에 새 길을 열었다면 이번 정상회담은 그 길에 아직도 놓여있는 장애물을 치우고 지체되고 있는 발걸음을 재촉하는 그런 회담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의제들이 논의되겠지만은 무엇보다도 평화 정착과 경제 발전을 함께 가져갈 수 있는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진전을 이루는 데 주력하고자 합니다. 비핵화 문제와 한반도 평화체제는 궁극적으로 남북의 합의만으로 해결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기본 방향을 설정하고 속도를 내는 데 있어서는 남과 북의 의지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회담이 육자회담의 성공을 촉진하고 한반도와 동북아의 평화에 기여하는 회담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경제협력은 많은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아직도 많은 장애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요인만이 아니라 남북 간 인식의 차이에 기인한 장애도 많이 있습니다. 이 장애를 극복하지 않고는 본격적인 경제협력이 속도를 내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이 인식의 차이를 극복하는 데 노력을 집중할 것입니다.
군사적 신뢰 구축과 인도적 문제에 있어서도 구체적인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이번 회담에 거는 국민 여러분의 요구와 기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과 전문가들이 제안한 의제들, 그리고 우리 각 부처에서 제안한 의제들, 정상회담 추진위원회에서 다 검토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많은 의제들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국민의 기대를 최대한 의제에 반영하고 결과를 얻고 싶은 심정이나 한 번의 만남으로 이 많은 과제를 다 소화할 수 있을지 무척 걱정이 됩니다. 남은 임기를 고려하면 이번 회담에서 논의하고 성사할 수 있는 일에도 분명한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시기를 놓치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착실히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욕심을 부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몸을 사리거나 금기를 두지도 않을 것입니다. 역사가 저에게 책임으로 맡긴 몫이 있을 것입니다. 이 시기 우리를 둘러싼 상황에 대한 냉정한 판단을 토대로 저에게 맡겨진 책임만큼 최선을 다하고 돌아오겠습니다. 합의를 이루기 위해서 설득할 것은 설득하고 타협할 것은 타협하겠습니다. 많은 합의를 이루지 못하더라도 상호 인식의 차이를 좁히고 신뢰를 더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중요한 성과일 것입니다. 저는 잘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멀리 보고 큰 틀에서 생각한다면 남과 북이 가는 길이 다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저는 북녘 땅을 향해서 출발합니다. 이틀 후 좋은 결과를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아낌없는 성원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지금 노무현 대통령이 평양으로 떠나는 대국민 인사를 발표를 했습니다.